안녕하세요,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랜만에 출고 영상으로 한번 찾아뵀는데요. 오늘 이렇게 출고하게 된 차량은 바로 제 옆에 있는 랜드로버 자동차사의 디스커버리 포 차량입니다. 디스커버리 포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인기가 많은 차량입니다. 아무래도 수입차 중에 에스유브이 종류로 나누면 각진 디자인 같은 경우는 크게 많지가 않기 때문이겠죠. 어, 우리가 가볍게 생각해보면 각진 디자인의 수입차 에스유브이는 벤츠 자동차사의 G클래스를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G클래스 같은 경우는 가성비적으로 좋지 않은 차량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해당 각진 디자인의 에스유브이인 디스커버리 포 차량을 선호하시고 찾고 계십니다. 하지만 수요가 굉장히 많은데도 불구하고 공급이 조금 딸리는 차량이다 보니까 중고차를 구매하게 될 때 딱히 내가 마음에 드는 차종을 구하기가 쉽지 않은 차종으로도 유명하고요. 또 유명한 걸로 따지기에는 해당 차량 랜드로버 자동차사는 잔고장이 많고 고질병이 많다라고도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출고 후 영상 같은 경우는 디스커버리 포의 고질병과 중고차 구매 시에 봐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정리를 해서 영상을 조금 촬영해 보려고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모니카 출고 영상이랑은 조금 상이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좀 정보를 드릴 수 있는 출고 후 영상을 계속 촬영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디스커버리 포 차량 고질병과 출고 점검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디스커버리 차량 구매하시게 될 때 반드시 체크해야 되는 부분 한번 안내해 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바로 door latch에 대한 부분인데요. 이 door latch 부분 같은 경우는 디스커버리가 가장 고질병으로도 손꼽는 고질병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마찬가지로 문을 여닫고 닫게 되면 계기판에서 문이 열렸다는 경고등이 나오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latch 쪽이 많이 노후화가 돼서 문을 닫았음에도 불구하고 센서 쪽에서 입력이 되지 않아서 계기판에서 문이 열렸다는 경고음과 함께 나오는 고질병이기도 합니다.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반드시 중고차를 구매하시게 될 때 문을 여닫아서 계기판이 경고등이 뜨는지 아니면 전면이 잘 되는지 이런 부분을 확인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앞서서 말씀드린 door latch 쪽도 확인하는 거는 당연지사겠지만 어, door latch도 문제가 생기면 마찬가지로 트렁크 쪽도 문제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트렁크가 문이 이렇게 위로 올리게 되고 밑 트렁크 문은 밑으로 내려가게 되는 이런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포 차량의 트렁크 구동 형식인데요. 도어 latch와 마찬가지로 트렁크가 문을 다 닫았는데도 불구하고 latch에 대한 문제로 인해서 경고등에 트렁크가 열려있다는 경고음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어 latch도 마찬가지로 확인하시고 이 트렁크 부분도 여닫아 보셔서 확인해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디스커버리 포 같은 경우는 에어서스가 들어간 차량입니다. 이 에어서스가 고장이 나게 되면 큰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에어서스가 들어간 차량은 반드시 체크를 해줘야겠죠. 디스커버리 포는 운전석 측에서 전자식 에어서스를 구동할 수 있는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중고차를 구매하시게 될 때 에어서스가 작동이 잘 되는지에 대해서 체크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추가적으로 카센터 방문하여 출고 점검하면서 진단기를 물려보고 에어서스 쪽에 경고등은 없는지 그런 부분을 확인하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하체 소음에 대해서 체크를 하는 겁니다. 디스커버리 포 같은 경우는 lower arm이 굉장히 잘 나가는 부분이죠. 차체 무게가 상당하기 때문에 lower arm 측에 무리가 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시운전을 하시게 되면서 갑자기 급브레이크를 밟으시면서 하부에 대한 소음이 있는지 없는지, 그 소음이 큰지, 적당한 브레이크를 밟아서 나오는 소리인지 그런 부분을 잘 체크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가면서 출고 점검하면서 또 이제 카센터에서 볼 수 있는 뭐 하부에 대한 누유나 뭐 각종 소모품, 또 소모품 교체까지도 알아봐야 되니까 그런 부분까지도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해볼게요. 그래서 가보겠습니다. 모든 차량은 보다 면밀한 점검을 위해 카센터 입고하여 출고 점검을 진행합니다. 첫 번째로는 rocker arm 측 확인입니다. 엔진룸을 열고 엔진룸 덮개를 열게 되면 우측과 좌측 육안으로 확인이 가능한 rocker arm인데요. Rocker arm 측이 파손이 되게 되면 위로 오일이 새는 현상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 손으로 실질적으로 갖다 대서 확인을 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으로는 파워호스에 대한 누유입니다. 파워호스 체크는 냉각수통 안측을 확인하여서 누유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 정확한 위치는 외부 벨트 측 옆에 손을 갖다 대면 체크할 수 있겠죠. 이러한 rocker arm이나 파워호스 측 누유는 손으로 갖다 대서 확인할 수 있겠지만 아무래도 차량을 띄우고 하부를 체크하는 것이 가장 좋겠죠. 디스커버리 포에 탑재된 엔진의 경우에는 레인지로버, 레인지로버 스포츠와 동일한 삼 점 영 디젤 엔진 구조 설계가 동일한 만큼 같은 고질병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냉각수 누수와 엔진오일 누유측도 반드시 확인해주면 좋겠죠. 모든 자동차 같은 경우는 진단기를 미리 물려서 해당 차량이 어떠한 문제가 있고 어떠한 문제 발생이 예상이 되는지 꼭 확인해 보는 것을 굉장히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출고 점검하면서 잘 체크만 해주신다면 악명 높은 레인지로버 차량을 구매하더라도 출고 후에 내 돈 주고 고질병을 수리하는 비용은 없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역시나 어떤 중고차든 출고 점검과 고질병에 대한 항목을 알고 있는 딜러가 그 부분을 잘 체크해 준다면 그것보다 좋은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디스커버리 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제가 이렇게 트렁크를 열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요즘 유행하는 차박에도 굉장히 용이할 것 같고 또 적재 공간이 많이 필요한 상황이 있을 때는 더할 나위 없는 차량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디스커버리 포 차량뿐만 아니라 많은 차량들은 반드시 출고 점검을 하시기 추천드리고요. 각 차량마다 고질병이 있다 보니까 그 고질병 명목적으로 잘 파악하신 후에 출고 점검 시에 참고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네, 오늘 그러면 디스커버리 포 차량 잘 출고했다라고 알려드리면서 오늘의 출고 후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하성이었습니다.